외국에서 많이 팔린 캐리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Mixi 특허 디자인 알루미늄 프레임 여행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방은 이십사 인치와 중공 바퀴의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왔답니다. 미국 에스제이 터벌 브랜드와 협력하여 만들어진 이 가방은 매우 조용하고 매끄러운 중공 휠을 갖고 있어요. 또한 카폭 디자인 어워드를 수상한 Mixi 특허 디자인으로 제작되었답니다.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구획과 안전한 티에스에이, 세관 잠금 장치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삼 년 보증과 십오 일 이유 없는 반환 정책도 마음에 들어요. 이 가방은 여행 시 필요한 모든 것을 고려하여 디자인되었으며 고객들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한 제품이랍니다. 귀엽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여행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함께 여행을 떠날 때 이 가방을 선택하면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Mixi의 전면 노트북 포켓 여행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럭셔리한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노트북 compartment를 통해 전자제품이나 폴더 등을 빠르게 꺼낼 수 있고 내구성 있는 여행 수화물로 독일 바이엘 피씨 소재와 알루미늄 프레임이 사용되어 파손을 방지해줘요. 높은 품질의 액세서리로는 와이케이케이 브랜드 지퍼와 에스제이 터보 음소거, 스피너 휠이 사용되었답니다. 전체 치수는 십삼 점 칠팔 엑스 구 점 사오 엑스 십구 점 이구 인치이고 무게는 구 점 이육 파운드로 비즈니스 짧은 여행에 딱 맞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멋진 제품을 가지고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 멋진 여행을 떠나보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Mixi 와이드핸들 여행 수화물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넓은 손잡이가 특징으로 여행 중 편리하게 캐리할 수 있는 새로운 디자인의 여행 가방이에요. 이십 인치와 이십사 인치 두 가지 사이즈로 구매할 수 있어요. 이 가방은 안전하게 도착하고 깨진 곳 없이 잘 배송되어요. 하드사이드 피씨로 만들어져 튼튼하고 미려한 외관과 튼튼한 손잡이, 무소음 바퀴까지 갖추고 있어요. 다만 확장 기능이 없는 점과 일부 사용자들은 플라스틱 재질이 고급스럽지 않다는 점을 언급하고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리뷰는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해요. 여행을 떠날 때 이 가방을 선택하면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